있거든요, 옛말에. 그러니까 뭐냐면 이거 잘 세분화되게 잘 따지기도 하고요. 옳고 그름에 대해서 민감해요. 그러니까 너 왜 그랬니? 저건 왜 그랬니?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결단력이 있어요. 장점은 이렇게 좋은 장군이나 그런 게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수는 밤을 상징하고요. 지혜를 상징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성적인 것도 상징을 합니다. 목화토금수의 그 기본 특징을 우리 일간들이 갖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그 음양이 땅에 와서 분화된 거, 또 음양이 분화된 거, 오행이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오행은 목화, 토, 금, 수 5개를 말하는 거예요. 목은 시작하다, 뻗는다, 발생한다. 그것들이 옆으로 확산하고 발전하는 거를 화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그걸 조절하는 게 토, 금은 내려와서 수렴하는 거예요. 수는 모으고 응축하고 휴식하고 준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잘 균형을 이룬 게 좋은 사주예요. 한쪽에만 너무 많다 그러면은 좀 편중된 겁니다. 그러면 이런 특징들이 잘 일어나요. 예. 여기 보시면은 잘 보세요. 이제 오행끼리 상생을 한다는 거는 생해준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물이 나무를 생해준다. 나무가 불을 생해준다. 이런 게 생해주는 관계를 상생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생해주는 관계가 수생목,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이게 생해주는 관계입니다. 생해주는 관계. 그러니까 수생목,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주. 일정한 이렇게 생해주는 방향이 있구나. 요 오행과 요 오행이 만나면 수가 목을 이렇게 생해주는구나. 그래서 생해주는 오행의 관계를 상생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따라해보세요. 수생목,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어렵지 않죠? 네, 어렵지 않아요. 예. 이걸 누구나 다 아는 거지 뭐. 그죠? 아니, 나무에 물 주면 잘 자라고, 불에다 나무를 넣으면 잘 하고, 불이 다 타면 재가 남고, 땅 속에서 금이 나오고, 이 암반수도 되거든요. 이 바위나 그런 철분이 있는 데서 물이 나오고, 이게 쉽게 이렇게 알 수 있는 겁니다. 오행의 상생관계고, 상극관계도 금방 알 수 있죠. 보세요. 불에다가 물 넣으면 꺼지잖아요. 그 다음에 쇠를 불에 넣으면 딱 녹잖아요. 도끼로 나무를 딱 치잖아요. 나무가 땅을 파고서 자라잖아요. 물이 있으면 댐으로 막잖아요. 요걸 상극관계라고 그러는데, 잘 따라보세요. 목극토, 토극수, 수극화, 화극금, 금극목, 목극토.
목극토, 토극수, 화극금, 금강목, 목극토.
어렵지 않죠? 예, 그러니까 요거랑 요거만 알면 사주가 풀 수 있는 거예요. 상생과 상극. 상생하느냐 상극하느냐. 요걸 갖고 이제 이름을 붙여서 사주를 푸는 겁니다. 근데 아까 편재나 정재나 뭐 이런 말이 있었잖아요. 여기다 이제 붙이는 거예요. 여기다 요 상생하느냐 상극하느냐에다가 그거를 붙이는 거예요. 이름만 붙이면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이제 아까 요 지지들 있잖아요. 그죠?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 술해. 처음 보는 사람도 있습니다. 따라해보세요. 자, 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 술해.
자, 축, 인, 묘, 진사, 오미, 신유,
요걸 이제 오행에다가 배치를 하기 전에 요건 처음 나오는 말입니다. 써놓으세요. 지장간. 아까 지지는 뭐라 그랬어요? 요게 지지예요. 그죠? 인묘진 사오미 신유술 해자축. 요 지지인데 요 지지라는 상자라고 생각해요. 상자. 요 지지라는 상자 안에 요거는 천간이거든요. 요런 천간을 담아놓은 거예요. 인이라는 상자에는 무병갑을 담아놓은 거예요. 담아놓은 거란 말이에요. 이거를 갖다가 지장간, 지지 속에 감추어진 천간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어려운 말이 하나도 아니에요. 그냥 얘라는 상자를 딱 열었더니 요 세 개가 들어있더라 이런 뜻이에요. 선생님 이해되시죠? 그냥 얘를 담아놓은 것 뿐이에요. 편지 봉투에 이렇게 봉투를 담아놓은, 봉투를, 그러니까 편지를 담아놓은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냥 얘 세 개를 여기다 담아놓은 거죠. 얘 두 개를 여기다 담아놓은 거고. 왜 담아놨냐고요? 예, 그거는 모르죠, 아무도. 이렇게 담겨 있다고 사람들이 믿는 겁니다. 이걸 지장간이라고 해요. 이 지장간을 꼭 암기를 하셔야 되는데요. 지금 암기하실 필요 없이 하루에 한 개씩 하면 뭐 12일이면 다 외우죠. 그죠? 하루에 한 개씩 외우시면 됩니다. 인에는 무병갑이 들어있다. 묘에는 갑을이 들어있다. 이게 지장간이라고 한다. 오늘은 지장간이 있다. 요거까지만 아시면 돼요. 요걸 외우려면 머리가 부서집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천천히 외우시면 됩니다. 요거는 지금 할 수 있는 거예요. 잘 보세요. 인묘는 목이다. 상징하는 게 예를 들어서 인묘는 봄에 해당되고 목이라는 성질을 갖고 있는 거예요. 인묘는 목이다. 배속입니다. 지지가 오행이 어떻게 배속이 되냐? 사오는 화의 배속이 되는 거예요. 진술 축미는 토의 배속이 되는 겁니다. 신유는 금의 배속이 되는 거예요. 해자는 수의 배속이 됩니다. 우에 있는 게 양들이에요. 양들. 밑에 있는 게 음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외워보세요. 인묘목.
따라해보세요. 인묘목, 사오화, 진술충미토,
임묘모, 사오화, 진술충미토, 신유금, 해자수,
신유금, 해자수. 인묘목, 사오화, 진술충미토,
임묘목, 사오화, 진술충미토, 신유금, 해자수.
신유금, 해자수. 그럼 여기 선생님은요, 요게 수라 그랬단 말이에요. 그죠? 여기 수. 근데 밑에 인이 있죠. 똑같은 인이. 저 인이라 그랬죠. 그죠? 요 인이라 했잖아요. 요 인이 똑같은 글자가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목, 양입니다. 목에 밑에 목을 깔고 있어요. 양입니다. 또 목도 있어요. 양이죠. 옆에 수도 있어요. 요거는 토입니다. 아까 무기토라 그랬죠? 사오는 뭐라 그랬어요? 화라 그랬죠. 그죠? 얘는 또 토잖아요. 그러니까 선생님 사주는 토가 이렇게 3개, 불이 하나, 물이 2개, 목이 2개 있어요. 금이 없어, 선생님은. 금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선생님은 하다가 뭐 결단을 내는 게 조금 부족할 수 있어요. 그리고 금이, 죄송합니다. 선생님한테는 금이 배우는 거예요. 엄마도 돼. 그러니까 선생님은 배우는 거랑 엄마랑 인연이 조금 부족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머님 덕이나 공부에 대한 덕이 조금 부족할 수 있어요. 근데 장점은 뭐냐면 선생님 같은 경우는 금이 없기 때문에 쇠붙이를 몸에 지닌다거나 금에 관계된 직업을 갖는다거나 또는 종교 철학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런 학문을 배운다거나 또는 종교를 하나 가지신다거나 그러면 선생님 되게 잘 되세요. 그러면 없는 금이 있는 것처럼 작용하는 거예요. 또 이런 분이 할머니나 어머님 같은 분을 모시고 살잖아요. 그럼 또 되게 잘 돼요. 그러니까 왜냐면 내가 없는 거를 옆에 있는 것처럼 작용하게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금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선생님 은팔찌라도 은목걸이라도 하시면은 되게 좋아요. 그리고 철공소라든가 쇠에 관계된 일을 했다면 항상 다루는 게 쇠잖아요. 그러면 내가 없는 거가 있는 것처럼 작용해서 도움을 주고요. 자격증이나 또는 무슨 문서 같은 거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나라에서 인정하지 않는 것도 하나 딱 걸어놓으면 좋아요.
어, 그래?
예, 그러면 이렇게 문서가 있는 것처럼 작용하거든요. 그러니까 금이 나중에 뭔지 배우겠지만 선생님한테는 문서거든요. 나를 생해주는 거. 그러니까 선생님은 또 조상제사를 잘 지내면 되게 잘 되세요. 왜냐면 나한테 없는 게 있는 것처럼 작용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오행 중에서 여기 오행이거든요.
오행 중에서 내가 없는 게 뭔지를 딱 알고 그거를 내 인생에서 보완하는 게 참 중요한 거예요. 만약에 여기 어떤 분은 물이 없다. 뭐 어항이라도 갖다 놓는 게 좋은 거예요. 어항이라도 갖다 놓고. 또 근데 물이 너무 많다. 나는 왜 이렇게 물이 많을까? 그럼 이제 나무라도 하나, 수생목해서 잘 뿌리게 화분이라도 하나 갖다 놓으면은 좋은 겁니다. 선생님 이해되시죠? 선생님은 살아오면서 공부랑 인연이 좀 작을 수도 있으세요.
아, 전혀 없어, 공부.
그거 왜냐면 여기 사는 게 공부랑 인연이 없는 거예요. 근데 이런 사주가 잘못하면 문서 사기를 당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금이라는 게 여기서는 문서도 되거든요. 문서랑 인연이 적으니까 잘못할 때면은 문서에 보증을 잘못했다거나 또는 뭐 문서에 대해서 사기를 당하거나 그럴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죠. 많이 당했죠.
그런 일 있으셨어요?
네. 아, 이 나이 보면 뭐 무슨 일은 안 당해.
<laughs> 아이고, 그런 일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냐면 나에게 없는 거가 작용을 하는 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 보세요. 나는 뭐가 있나? 또 없는 거 보세요. 없는 거 말해보세요. 없는 거. 없는 거 보세요. 자기 거 보고 없는 거 뭐가 없나? 목화 토금 중에서 자, 목은 녹색, 화는 빨간색, 토는 노란색, 금은 흰색, 수는 검은색으로 표시되어 있을 거예요. 자, 없는 색깔 말씀해서 없는 색깔 뭐가 없으세요?
저는 물이 없어요.
자, 물이 없습니다. 요 물이 없으면 뭐냐면 물이, 죄송합니다. 물이 없으면은 물로 놀러 가는 것도 하고, 물로 놀러 가는 거, 물로 놀러 가는 것도 하고.
응? 물가 아닌 것 같아요. 물도 쳐요, 사이로.
근데 아까 저분이 불이라 했단 말이에요. 그죠? 불의 물은 여자한테는 죄송합니다, 남자예요. 그러니까 사주에 남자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뭐냐면은 남자에 대한 인연이 조금 부족한 거예요. 저는 남자친구 많았는데요. 예, 그럴 수 있어요. 근데 그 남자가 덕이 안 된 거야.
아니, 주위에 남자들 많이 옆에 있는데.
나한테. 예, 근데 도움이 안 돼. <laughs> 덕이 없다는 거는 도움이 안 되는 거야.
아, 그런 거요?
그러니까 도움이 적은 거예요. 그러니까 나한테 없는 글자는 내가 그 덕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선생님이 금이란 말이에요. 금이 없어요. 금이 나한테는 어머니도 되고 학문도 되는데 그런 데에 대한 인연이 작은 거예요. 근데 불인 사람이 물이 없다는 거는 관이라 해서 남자거든요, 여자한테는. 그러니까 남자의 덕이 작은 거예요. 그러니까 평생 남자가 안 들어온다는 뜻이 아니라 그 인간이 나한테 베풀어주는 은혜가 작은 거예요. 그 다음에 직장에서 조금 스트레스를 남보다 많이 받는 거예요.
전
왜냐면 여자한테는 써놓으세요. 남자가 직장이랑 똑같아요. 남자가 직장이랑 똑같습니다. 그럼 이럴 때는 그 덕을 높이려면은 물에 해당되는 것을 옆에 놓으시면 돼요. 하다못해 어항이라도 놓으시고, 휴가를 산보다는 강으로 가시고, 그 다음에 물도 좀 많이 드시고, 그게 도움이 많이 되시는 거예요. 예. 또 속옷을 검은색을 입으시고 <laughs> 이렇게 도움이 됩니다. 왜 검은색? 선생님 왜 검은색을 입으라 그랬어요? 예, 물이 검은색입니다. 예, 물이 검은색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좀 뭐 지금 뭐 배운 지 1, 20분도 안 됐는데 오행이 어떻게 배치됐냐가 내 인생에 영향을 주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불이 많은 사람은 화끈하고 성격이 감춤이 없어요. 그런데 또 이렇게 금이 없는 사람은 아, 공부에 대한 거. 수한테 금은 공부도 되고 문서도 되거든요. 그런 쪽으로 정말 인연이 적었다. 그럼 살아온 게 다 그렇게 살아요. 자, 이거 외우셔야 됩니다. 인묘모, 사오화, 진술, 충미토, 신유금, 해자수. 요 위에 있는 게 양이에요. 밑에 있는 건 음이다. 재미난 거 하나를 해줄게요. 한번 써보세요. 요 글자, 자, 오, 묘, 유. 이렇게 써보세요. 도화라고 써보세요. 도화. 도화. 도화살 그러잖아요. 도화살. 어머, 쟤는 도화살 있어. 눈웃음 치는 거 봐. 뭐 이런 걸 수 있잖아요. 도화살이라 그러잖아요. 도화살. 그러니까 여기 자, 오, 묘, 유가 많은 사람은 도화살이 있는 겁니다. 도화살. 그 다음에 인. 요 인이라 그래요. 인, 인, 신, 사, 해가 많은 사람은 역마살이 있는 거예요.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여기 선생님 보세요. 선생님은 여기 보세요. 인, 인, 사 이렇게 있죠. 선생님은 많이 돌아다니고 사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한 곳에 있는 것보다는 많이 이동을 했었을 거란 말이에요. 왜냐면 이게 도화살이 되는, 자, 역마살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생님은 인생의 이동과 변화가 많았을 거라고요. 그걸 어떻게 알아요? 역마, 역마, 역마. 4개 중에 3개는 역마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돌아다녔겠어. 그리고 써놓으세요. 똑같은 글자가 2개 있잖아요. 똑같은 글자가 2개 있으면 써놓으세요. 복음. <laughs> 엎드려 신음한다는 뜻이거든요. 엎드려 신음한다.
이 똑같은 자가 두 개?
인인 똑같잖아요.
어, 그러네.
예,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5시쯤 태어났으면 인인 똑같은 건데요. 그러면 부부 자리가 별로 안 좋았어요. 부부 자리가. 부부 자리가 안 좋았으면 7시보다는 5시 쪽에 가까웠다는 겁니다. 아, 자오묘유가 있으면 좀 도화끼가 있는 거고, 인신사의 글자가 많이 있으면은 이동수가 많은 거다. 진짜 그렇게 사세요.